평소에 스마트폰에 없었던 그 콘솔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들까지 한 번에 다 즐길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냥 게임의 선택지가 굉장히 좀 많이 넓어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iOS17.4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저희가 얼마 전에 그 가외 선생님 컨셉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영상 올렸어요. 너 꿈이 뭐라 그랬어? 환승연애 나가는 거라 그랬지? 이렇게 하면은 이게 환승이 아니라 탑승 자체가 안 돼. 그런데 조회수가 지금 굉장히 좀 처참합니다. 뭔가 좀 야심차게 준비해서 올린 영상인데 이게 반응이 뭐 썩 그렇게 막 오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좀 아쉬워요. 여러분들 위 영상 가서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보시고 여러분들 의견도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현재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데 이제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 참여 안 하셨다면 아래 댓글 가서 꼭 참여해 주시고요. 자, 우선 이번 iOS 업데이트에서 가장 핵심이자 중요한 부분은 바로 외부 앱스토어 허용인데요. 이걸 사이드 로딩이라고 말을 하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처음부터 깔려있는 앱스토어 있잖아요. 그거 이외에 다른 경로를 통해서도 앱을 다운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이폰에서 앱을 다운받을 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스토어 여기로 들어가서 설치를 하잖아요. 이제는 다른 앱스토어에서도 앱을 다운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앱 개발자들도 다른 앱스토어를 통해서 앱을 배포할 수도 있게 되었어요. 사실 이러한 변화는 애플에서 자체적으로 자발적으로 했다기보다는 EU의 디지털 시장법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 아이폰 15의 단자가 바뀌었잖아요. 라이트닝에서 타입C로. 이것도 이 법안 때문에 바뀌게 된 거고요. 최근에 EU에서 굉장히 좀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앱스토어 결제 관련해서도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제 링크를 통해서도 결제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되면 앱 내에서 결제하는 in-app 결제 대신 외부 링크를 이용해서 결제를 할 수도 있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저렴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생기게 된 거죠. 이것뿐만 아니라 NFC도 달라졌는데요. 이제는 개발자가 은행 앱이나 지갑 앱에서 직접 NFC 기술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현재 아이폰을 보면 애플페이로만 결제가 가능하잖아요. NFC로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애플페이뿐만 아니라 다른 NFC 결제들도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사용자들이 더 다양한 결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된 거죠. 물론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부분만 있는 건 아닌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애플이 보안으로 굉장히 좀 유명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배타적인 구조 때문에 오는 이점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 개방이 되면서 사이드 로딩을 통해서 악성 소프트웨어가 나도 모르게 깔리거나 또는 뭐 해킹을 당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외부 링크를 통한 결제 같은 경우는 뭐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요. 환불 문제 같은 게 발생했을 때 좀 해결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개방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이거를 좀 인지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 사이드 로딩이나 NFC 개방은 아쉽게도 대한민국에서는 당장에 좀 보기 어려울 것 같고요. EU에 한해서만 먼저 시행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도 한 가지 좋은 소식은 바로 게임 앱인데요. 이번에 iOS 17.4가 출시가 되면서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 그리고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와 같은 이런 클라우드 게임 앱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전세계 앱스토어에 모두 반영이 된다고 하고요. 이 클라우드 게임은 서버에서 구동하는 게임을 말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넷플릭스의 게임 버전? 뭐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게임을 설치를 해야지 플레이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앱에 접속만 하면은 설치 없이 바로 게임을 할 수 있다. 요게 좀 이제 다른 거죠. 자, 이제 앱에 접속하게 되면 굉장히 다양한 게임들이 나오게 될 텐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골라서 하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평소에 스마트폰에 없었던 그 콘솔 게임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스마트폰에 모바일 시장에 안 들어온 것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게임들까지 한 번에 다 즐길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기존에 콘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업데이트 상당히 좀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게임의 선택지가 굉장히 좀 많이 넓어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정에서 시리 및 검색으로 들어가 보면 아래에 시리로 메시지 주고받기 이런 항목이 있는데요. 이게 원래는 자동으로 메시지 전송이었는데 이번 17.4에서부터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메시지 읽기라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데 여기서 언어 추가를 눌러보면 총 28가지의 언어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여기에 나와 있는 언어로 받은 메시지를 시리가 읽도록 하는 옵션이고요. 이걸 선택한다고 해서 시리의 기본 언어에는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이거는 메시지를 읽어주는 기능으로 제한이 되는 거예요. 사파리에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사파리로 들어가 보면 하단에 주소창이 이렇게 뜨잖아요. 이게 디자인이 좀 바뀌었어요. 기존과 비교해보면 바로 알 수가 있는데 딱 봐도 좀 옆으로 넓어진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큰 변화라기보다는 조금 더 뭔가 보기 시원해졌다? 좋아졌다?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팟캐스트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제 팟캐스트 앱에서 대본을 제공합니다. 이건 애플 뮤직에서 가사를 보는 것과 좀 비슷한 방식이에요. 팟캐스트에서 점 3개를 누르면 전사문 보기라는 옵션이 추가가 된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걸 눌러보면 진행자의 멘트가 이렇게 대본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쉽게도 아직 한국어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는 대본 보기 기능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해외 팟캐스트 듣는 분들은 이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새로운 이모티콘도 생겼는데요. 총 6가지가 있어요. 불사조, 갈색버섯, 라임, 끊어진 사슬, 그리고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모습과 끄덕끄덕 하는 모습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귀엽죠? 우리나라에서는 아이메시지를 많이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새로운 이모티콘에 대해서 뭐 크게 관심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귀여운 이모티콘들이 새롭게 생겼다. 이 정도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 iOS 17.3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도난 방지 기능인데, 이걸 간단하게 말하면 어떤 사람이 내 아이폰을 훔쳐갔을 때 그 사람이 내 개인정보를 캐내려고 비번이나 이런 걸 바꿀 수가 있잖아요. 내 계정에. 그런 걸 막아주는 기능이에요. 이 기능이 이번에 살짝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Face ID 설정에 들어가 보면 아래에 도난당한 기기 보호라는 기능이 있죠. 여기로 들어가 보면 보안 지연 요구 섹션이 하나 생겼어요. 익숙한 장소가 아닐 때와 항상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이 생긴 건데, 원래는 이런 옵션 자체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익숙한 장소는 여러분들이 늘상 다니는 그런 곳 있죠. 예를 들면 집이나 또 회사 뭐 이런 곳들이 있겠죠. 이런 장소에서는 계정의 비번 같은 걸 바로 바꿀 수 있지만, 만약에 내가 평소에 가지 않는 좀 낯선 장소 있죠. 그런 곳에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되면 보안 지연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바로 바뀌지 않고 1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Face ID나 Touch ID로 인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비번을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의 생체 정보가 없으면 절대로 바꿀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요즘 개인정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이 17.3이든 17.4든 이게 설정이 안 되어 있다면 이번 영상 본 김에 꼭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는 해야 되니까요. 지금 나와 있는 iOS 17.4는 이제 베타 버전이고요. 보통 베타 3나 베타 4까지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RC 버전이 나와요. 이건 Release Candidate의 줄임말인데 말 그대로 공개 후보 버전이라는 거예요. RC 버전이 나오게 되면은 바로 다음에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는 건데, 이번에 RC 버전 같은 경우는 2월 가장 마지막 주에 나오지 않을까 현재까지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2월 27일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만약 그때 나오게 된다면 정식 버전의 경우는 보통 RC 버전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주 초반에 나오는 게 국룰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 3월 4일이나 5일 뭐 이때쯤이 유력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베타 버전은 버그 때문에 좀 걱정이 된다 이런 분들은 이제 정식 버전 출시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이폰의 새로운 업데이트 iOS 17.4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뭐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저희의 새로운 영상, 새로운 컨셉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들어가셔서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